이강덕 시장이 재건사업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했습니다. 올 연말이면 포항지진특별법 시행 일 년이 됩니다. 특별법 제정을 위해 함께 노력했던 지난해 못지않게 시민 모두 힘을 모은 결과 올해는 다양한 분야에서 뚜렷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경제 분야입니다. 지진특별법에 규정된 특별지원 사업을 발굴하고 적극 건의해 경제 활성화 및 공동체 회복에 마중물 역할을 할 여덟 개 사업, 이백이억 원의 국비를 확보했습니다. 또한 피해지역 도시재건 사업의 주춧돌이 될 흥해 특별재생사업도 보상 및 철거를 마무리하고 본격적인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전국 최초의 지진트라우마센터 운영으로 피해 주민의 트라우마 극복에 기여했으며 내년도 센터 건립 예산도 확보했습니다. 지진특별법에는 국가는 포항 지진으로 침체된 포항시의 경제 활성화 및 공동체 회복을 위한 특별 지원 방안을 시행하여야 한다고 명문화돼 있습니다. 포항시는 특별법을 근거로 사 대 분야 총 열여덟 개 사업을 발굴하고 그중 내년에도 예산으로 연결될 수 있는 열 개 사업에 대해 내년도 국가 예산에 반영해 줄 것을 적극 건의해왔습니다. 포항시는 지난해 십일월 말 포항 지진 최대 피해 지역인 흥해읍의 자연재난에 대한 전국 최초의 재난심리지원 전문기관인 포항지진 트라우마센터를 개소했습니다. 트라우마센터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인 센터장을 중심으로 시민들에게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심리지원과 전문 장비를 활용한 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센터가 문을 열고 하루 평균 백여 명의 인원이 방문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월 말부터 코로나십구가 확산됨에 따라 센터 운영을 중단하고 센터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비대면 지속관리와 코로나블루 극복 심리지원을 병행했습니다. 위원회 및 사무국 구성 운영 등 절차적 규정을 담은 포항지진특별법 시행령은 사월 일일부터 시행됐으나 시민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피해구제 지원 대상, 지원금 결정 기준, 지급 절차 등에 관한 사항은 개정 절차를 걸쳐 구월 일일부터 시행됐습니다. 포항 시민들의 거센 반발과 포항시의 강력한 요청에 의해 칠십 퍼센트였던 지급 비율이 팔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됐으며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등의 지원 한도가 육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상향되는 등 일부 성과를 거뒀습니다. 포항시는 피해 주민들의 실질적인 피해 구제를 위해 깊은 고민 끝에 정부 지원 팔십 퍼센트 외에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경상북도와 함께 부담하기로 하는 뜻깊은 결정을 했습니다.
포항시는 특별법 제정 이후 팔 개월간 지진피해 지원금 신청을 위한 사전 준비에 힘을 쏟았습니다. 그 결과 일평균 삼백 건씩 순조롭게 접수되고 있으며 연말이면 이만 건에 달할 전망입니다. 포항시는 지진피해 지원금 신청자에 대한 사실조사가 본격화함에 따라 피해 주민들이 원하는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방침입니다. 또한 지원금 신청 접수가 마무리될 때까지 단계별로 시민 편의를 위한 지원 대책을 마련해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지진 발생 이후 어려움 속에서도 특별법 제정부터 지원금 신청까지 함께 힘을 모아준 시민들이 있었기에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다며 내년에는 지역 경제를 위해 미반영된 특별 지원 사업의 국비 확보와 도시 재건 사업에 속도를 내 가시적인 성과가 드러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경북신문 정은영이었습니다.